네, 광주 북구을 국회의원 전진숙입니다. 우리 대한적십자사에게 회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연휴가 되면 보통 혈액 수급 이슈가 부각이 됩니다. 올해 추석 연휴는 굉장히 길었죠. 자, 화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적정 수준을 계속 유지하면서 올 추석이 무사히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 표에서 보는 것처럼 시월 구일은 혈액, 혈액 보유 일수가 오 점 삼일 분으로 관심 단계로 떨어질 뻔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일 없이 잘 지나간 거에 대해서 적십자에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혈액 보유량은 국민의 생명과 직결됩니다. 특히 명절이나 휴가철 의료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는 경우에 큰 사고가 발생을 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혈액 보유량은 생명을 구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지금부터 제가, 어, 좀 심각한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대한적십자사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헌혈을 요청을 하는 곳입니다. 맞죠? 그죠?
네네.
예. 그런데 직원들에게 헌혈을 강제로 요구해서 어쩔 수 없이 헌혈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다면은 이것은 용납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제게 어, 혹시 회장님 취임하신 이후에 연세가 있긴 하시지만, 어, 헌혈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 헌혈이요?
네.
저는 나이가 돼서 할 수 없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헌혈을 못 하셨죠?
네네.
예. 그럼 직원들이 헌혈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알고 계십니까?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잘 보고 계십니까?
예, 그, 격려도 하고 있고요.
네. 아, 격려도 하고 계시고요. 예, 큰일 났네요.
네네, 네, 네,
자, 제가, 어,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 어, 저는 어릴 때부터 빈혈이 심했습니다.
네.
그런데 적십자사는 헌혈을 해야만 진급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셔요?
네네.
예, 알고 계신다니까 제가 더 심각하네요. 적십자사는 헌혈을 해야 진급한다는 이 말을 제대로 이해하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직원 운영 규정에는 헌혈하면 혈액관리법에 따라서 공가를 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자, 알고 계신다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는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 그것도 깊이 생각해보고 직원대로 논의한 바 있습니다.
논의는 하는데 그대로 지금 두고 계시는 거죠?
네네.
네. 혈액, 혈액관리법 제삼 조에 어, 혈액 매매 행위 등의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제삼 조에 의하면은 어, 첫 번째, 누구든지 금전, 재산상의 이익 또는 그 밖의 대가적 급부를 어, 받거나 받기로 하고 자신의 혈액을 제공하거나 약속, 제공할 것을 약속하여서는 아니 된다. 동법 제십팔 조에 다음 각 호 하나의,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자, 제삼 조 위반하는 것을 보면요. 위반하여서 혈액 매매 행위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예, 대한적십자사는 공가와 함께 헌혈 횟수에 따라서 포상도 하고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관리 직급 심사 시 가점까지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혈액법, 혈액관리법 위반인가 알고 계십니까? 모르십니까? 대답 왜 안 하십니까?
네. 네, 거기까지 깊이 생각 못했습니다. 예.
깊이 생각을 못하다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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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원 헌혈 시 인센티브 내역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 헌혈 횟수에 따라서 유공자 포장이 삼십 회, 오십 회, 백 회 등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관리 직급 승진 심사 시 가점을 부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겁니까? 독려를 한다는 그 말씀에 제가 너무 충격적입니다. 지금 회장님은 오 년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 있는 죄를 저지르고 계신 거예요. 그것도 공공기관에서 버젓이 위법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뜻에서 독려는 아니었고요. 네.
그런 독려를 안 했다는 게 이 규정이 그대로 살아있는데 독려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이거 당장 삭제하시고 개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빈혈처럼 헌혈할 수 없는 직원이 직원들에 대해서 또는 이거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수혈을 해야만 혈액을, 헌혈을 해야만 되는 모든 직원들에게는 명백한 인권 침해입니다. 자신의 피와 바꿔서 승진과 휴가를 가야 되는 직원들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지금 회장님의 그 태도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죄책감? 대표로서 느끼고 있지 못하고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네. 네, 예. 깊, 깊이 생각해서 잘 수정하겠습니다. 네.
혈액관리법에는 헌혈에 대한 보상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네.
자, 회장님. 헌혈에 따른 인센티브, 인센티브는요, 혈액관리법 위반이고 갑질이고 인권 침해입니다. 본 의원이 저희 민주당 이름으로 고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지금 잘 생각하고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반성하는 태도도 없으시고
아닙니다. 하겠습니다. 네.
그것이 얼마나 위중한 위법인지도 잘 명확하게 와 닿는 것 같지도 않고 지금 회장님 태도는 그렇습니다.
네.
회장님, 이 모든 걸 책임지고 사퇴하십시오.
네, 네. 네, 네, 네.
사퇴하시겠습니까?
네. 그, 우리 혈액관리본부장하고 같이 우리 좀 더 논의해서요. 혈액관리본부장 뒤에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으니까 혹시.
아니요, 그 이야기 드릴 필요 없습니다.
네.
회장님의 지금 답변 태도로 봐서는 이게 얼마나 이중한 상황인지를 전혀 캐치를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아니,
그 정도의 감수성이 없으시는, 인권 감수성이 없으시다고 하는 말이에요.
거기 보면 승, 승진, 승진이 헌혈을 한 사람도 있고 헌혈자를 모집하는 사람도 승진 대상으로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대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헌혈하신 분 또 헌혈자를 모집,
제가 지금 아까 자료 보여, 보내, 보여드렸죠. 인센티브 내역이라고 하는 거. 자료 화면 보셨죠?
네네. 헌혈을 못 하신 분은 헌혈자를 모집, 모집한 사람도 가능합니다.
이걸 눈앞에 놓고 지금 자꾸 말 돌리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모집하신 거, 모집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도대체 인권 침해하고 법 위반까지 하면서 직원 헌혈을 유도하는 이 헌혈 분위기 확산, 이것이 헌혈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확산하는 내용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헌혈에 대한 직원의 사기와 사회적 분위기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이 저는 분명히 필요해 보입니다. 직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헌혈 확대 방안 공모전과 같은 이벤트도 추진해 보시고요. 참여, 참여 직원에게 획기적인 인센티브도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이것대로 방안을 제시해 주시고요. 방금 약속하신 것처럼 이 모든 걸 책임지고 반드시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이게 좀 정리가 나중엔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